에베소서 5장 18절의 말씀에 보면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라 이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나는 우리 원장님에게 성령의 충만을 받아서 9가지 열매를 맺는 기도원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리고 기도 외에는 다른 이유가 안 나간다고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기도는 기도를 통해서 들어오는 영혼 영혼마다 문제고 또 아픈 사람이고 모든 문제를 기도원 원장이 그거를 짊어지고 기도를 해서 풀어나가고 해결하게 해주는 것이 기도원 원장입니다. 저도 기도원도 해봤고 교회도 해보고 양육하는 제자들도 많지만은 여태까지 이 나이 먹더라가 걸어온 것이 그겁니다. 그래서 저는 우리 원장님에게 여자이기 때문에 영권, 인권, 물권, 신권, 원권까지도 부여받아서 정말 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를 향해서 능력 있는 이런 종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. 우리가 엘리야와 엘리사를 한번 보면은 엘리야가 죽고 나서도 뭐 했어요? 병거와 기병이라고 했습니다. 그럼 우리 원장님께서 기도를 많이 해서 이 나라의 병거와 기병이 되는 능력 있는 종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축사를 가로갑니다.